안녕하세요. 267번째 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필립 얀시의 별미 성경 여행이다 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건 좀 약간 두껍습니다만은 이 책은 이제 필립 얀시라고 하는 분과 팀 스태퍼드라고 하는 분이 이제 공저인데요. 스태퍼드는 이제 구약을 주로 담당했고 필립 얀시는 신약 부분을 갖다가 쭉 담당했는데요. 제가 이 책을 소개하면서 느끼고 있는 것은 이제 처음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그냥 성경을 읽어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냥 성경을 읽게 되면 물론 그 성경 말씀 자체로적으로서 굉장히 귀중한 겁니다만은 성경의 그 각 권에 대해서 각 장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지 못하고 이제 그 줄거리를 알지 못하고 읽게 되면 또 큰 도움이 되지 않죠. 또 잊어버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성경을 처음에는 그렇게 많이 읽으면서 어느 정도 그 줄거리를 알아야 되겠다. 이제 구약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율법서, 역사서, 선지서, 시가서 이렇게 분류별로 나누게 되고, 신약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계시록 이렇게 해서 나눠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성경 전체는 각 권마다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어떤 그 장마다 어떤 내용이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알고 읽으니까 요즘은 성경을 이제 일독을 하는데도 이제 빠른 내날 읽을 수 있고, 또 매일매일 성경을 읽게 됩니다만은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면서도 빨리 파지하기 때문에 성경을 바로 이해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그래서 이 책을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성경에 철저히 이제 네 분류로 크게 나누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성경의 각 장마다, 각 권마다 이제 주제를 내고 그 성경에 어떤 내용이 전개되고 있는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먼저 율법서에 보면 창세기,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아브라함, 하나님의 심판성, 많은 약속들, 야곱의 축복, 사기꾼도 하나님의 가족, question mark였죠. 창세기의 여성, 가족 간의 갈등, 출애굽기 두 번째, 출애굽기, 마침내 자유롭게 되다, 메뚜기의 날, 독립기념일, 언약, 하나님의 자신을 명백히 나타내실 때에, 이동식 성전, 세 번째 레위기, 불과 함께 하는 생활, 희생의 이유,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 국립법률도서관, 하나님을 기념함. 네 번째 민수기 비참한 40년, 구별된 사람 발람은 누구 편인가. 다섯 번째 신명기 개인적인 탄원, 더 강하고 더 부유하고 더 지혜롭게 누가 법을 필요로 하는가. 파멸의 악취. 이렇게 해서 5권 소개하고 있고요. 역사서에서 모두 12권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호수아서 40년의 차이, 전쟁은 언제나 성스러움과 모세의 역할 대신하기, 사사기 해방전사, 변변치 않는 지도자, 삼손 여자에게 약한 사나이, 풍전등화, 룻기 신비한 사랑의 끈, 사무엘상 참된 지도력이란, 최초의 왕, 왜 사울은 버림을 받았는가, 하나님의 때, 사무엘하 다윗 왕의 생애, 간음과 살인, 암과 같이 퍼지는 죄, 열왕기상 나라가 분열되다, 모든 것을 소유했던 사나이, 대결, 열왕기하 이스라엘의 대전, 후계자 왜 우상에게 맥을 못 추는가, 역대상 족보, 슬플 때의 희망, 역대하 희망의 시간, 위대한 개혁자들, 전쟁에서 얻은 교훈, 에스라 재출발, 진실한 사람 에스라, 느헤미야 행동하는 사람, 말씀에 사로잡힌 사람들, 에스더 용기 있는 사람. 시가서에서 5권을 소개합니다만, 욥기 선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날 때 상처받은 사람에게 말하지 말아야 될 것, 조용했던 친구가 마침내 입을 열다, 고난에 대한 욥기의 교훈, 하나님이 욥에게 말씀하시다. 시편 가슴으로부터 부르짖음, 죽음 뒤의 삶, 십자가의 노래, 살아계신 하나님을 위한 노래, 왕에 걸맞은 결혼, 진실한 고백, 고기를 기억함, 과거를 기억함, 생태계, 12번 선수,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사람, 즐겨 쓰인 시편들, 잠언, 비상한 감각, 하나님과 성공의 비결, 말의 위력, 사람은 왜 가난해지는가, 누구와 결혼해야 하나, 전도서, 인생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아가서, 도취한 사랑, 선지서 모두 12권, 17권이죠. 12권입니다. 소선지서 12권, 대선지서 5권. 그래서 모두 17권인데요. 이사야 선지자, 시인의 정치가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군사력을 믿을 것인가, 하나님의 눈을 통해 본 파국, 위기의 시대, 새로운 노래, 고난의 종, 장래일에 대한 예견, 예레미야, 주저하는 하나님의 사자, 사랑 싸움, 우상숭배, 죽기를 거부하는 민족, 살아있는 비유, 난리통.
예레미야 애가 파멸 중인 도시, 에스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봄, 가출한 자녀, 자업자득, 전환점, 슬픈 진실, 다니엘 유배자, 권력의 상징, 폭군의 수중에서, 호세아 하나님의 상한 마음, 요엘 자연적인 재앙의 의미, 아모스 정의, 오바댜 인과응보, 요나 적들의 좋은 소식이라니, 미가 암흑시대의 빛, 나훔 부정에 대한 하나님의 답, 하박국 악의 문제, 스바냐 어둠 너머에, 학개 성공적인 선지자, 스가랴 다시 출발, 새왕 새왕국, 말라기 믿음이 시들어질 때, 이렇게 구약을 소개하고 있고요. 신약은 이제 복음서 네 권이죠. 마태복음 구약과 신약의 가교, 안팎에 갖게 하라, 지도자의 풍미, 천국에 관한 이야기, 예수를 잡으러, 왕의 시혜. 마가복음 빠른 템포로 진행된 복음, 단단한 토대, 토양, 목격자의 기록, 12 제자의 훈련, 처형의 날. 누가복음 쾌활한 뮤지컬, 가난한 자를 바라보는 의사, 이름의 위력, 곤란한 질문들 다루는 방법, 예수님의 최후, 요한복음 하나님이 침묵을 깨시다, 예수님과 대화, 현대 목자 요한이 글을 쓴 이후 마지막 만찬, 영과 혼의 변화. 그 다음에 역사서는 한 권이죠. 예, 사도행전, 연결하는 책, 유령, 초대교회 비밀, 그리스도인이 될 때 겪게 되는 위험, 적대 세력으로부터 모집, 사도 바울의 선교여행, 바울의 법적 투쟁, 마침내 로마로. 서신서, 로마서 까다로운 청중, 현대판 평화의 아이들, 내적인 투쟁, 바울의 충격, 현실적인 문제들, 고린도전서 교회가 세워질 수 없는 곳, 집에서 온 질책의 편지, 머피의 법칙, 인치의 교훈, 마지막 책, 고린도후서 기쁨과 슬픔의 책, 의분에 쌓인 방문, 가난한 자를 잊지 말 것, 바울은 지긋지긋해졌다. 예, 갈라디아서 2등 그리스도인은 없다. 율법주의자 바울의 억제, 에베소서 낙심한 이들을 위하여 감옥으로부터 온 편지, 빌립보서 감옥에 들려오는 즐거운 소리, 바울이 사랑하는 교회, 골로새서 사이비 종교를 이기는 길, 데살로니가전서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성공하게 했는가, 종말에 대한 준비, 데살로니가 후서 처방을 따르지 않는 환자, 디모데전서 가장 힘든 작업, 훈련 중인 선수, 디모데 후서 횃불 넘겨주기, 사형수로부터 편지, 디도서 각 가지각색의 사람들, 가지각색의 문제들, 빌레몬서 노예 주민에 대해 보낸 편지, 히브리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그리스도가 더 나은가, 구약의 새로운 조명, 무엇이 참 믿음인가, 야고보서 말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빈부의 갈등, 베드로전서 고난을 겪는 사람에게 주는 말, 반석이라고 불리우는 사나이, 베드로후서 내부의 위협, 요한일서 오염되어가는 말, 누가 영지주의자였는가, 요한이서 달갑지 않는 손님, 요한3서 환대에 대한 지침, 유다서 주의하라, 이단을 주의하라, 요한계시록 신비로 가득 찬 책, 예수님의 놀라운 형상, 계시록에 사용하는 상징, 이면을 보기, 해피엔딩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이 책을 이렇게 쭉 사서 보게 되면 그 제목, 주제, 그 권별로 주제, 장까지는 세분하지 않았습니다만은 그 내용 전체를 현대적 의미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얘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이런 그 성경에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쭉 이렇게 이야기거리로 했기 때문에 잘 이렇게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했던 그런 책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성경을 바로 알고 이렇게 믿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바로 이 책이 그런 것으로 인도하는 길라잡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안녕히 계십시오.